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김민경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칠십이 세 김할아버지가 육 개월 동안 매일매일 무릎 굽혀 펴기와 아래 아령 들기를 빠짐없이 하셨는데요. 그런데 검진 결과 근육량이 오히려 줄어들었고 무릎까지 아프기 시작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더 놀라운 건 운동을 하루 걸러 하루로 바꾸자마자 삼 개월 만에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다는 겁니다. 운동은 매일 해야 효과가 있다는 우리의 믿음이 틀렸다면 어떨까요? 특히 우리처럼 육십이 넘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요즘 건강 프로그램만 켜면 매일 운동하세요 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공원에서, 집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무릎이 더 아프고 어깨가 결리고 심지어 운동해도 힘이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을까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건강 코디네이터로 일하면서도 열심히 하면 될 거야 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십오 년 동안 수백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운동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은 젊은 사람과 다르게 반응한다는 것을요. 오늘은 왜 매일 근력 운동을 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 나이에 맞는 똑똑한 운동을 할 수 있는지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박할머니의 육 개월 여정입니다. 육십칠 세 박할머니는 딸이 사준 오 킬로그램 아령으로 매일 아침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나이 들수록 부지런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비 오는 날도 몸이 피곤한 날도 빠지지 않으셨어요. 처음 한 달은 정말 좋았습니다. 아, 내가 아직 할 수 있구나 하는 뿌듯함도 있고 팔에 조금 힘이 생긴 것 같기도 했어요. 그런데 두 달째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어깨가 뻐근했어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세 달째에는 무릎까지 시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달째쯤 되니까 박할머니가 이상한 걸 눈치채셨어요. 분명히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오히려 계단 오르기가 더 힘들어진 거예요. 장 보러 갈 때도 예전보다 더 빨리 지쳤고요. 박할머니가 저를 찾아오셨을 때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선생님, 운동을 해도 안 되나 봐요. 오히려 더 약해진 것 같아요. 제가 박할머니의 운동 일기를 보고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몸이 지쳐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합니다. 운동을 하면 아, 더 강해져야겠구나 하고 근육을 만들기 시작해요. 마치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집을 지을 때도 기초공사를 하고 벽돌을 쌓고 마르기를 기다려야 하잖아요. 우리 근육도 똑같아요. 운동으로 자구, 자극을 주고 쉬면서 회복하고 더 강한 근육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문제는 육십이 넘으면 이 회복 시간이 젊을 때보다 훨씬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이십 대는 하루면 충분하지만 우리는 이틀에서 사흘이 필요합니다. 매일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이 다 마르지도 않았는데 또 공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김할아버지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김할아버지는 퇴직하고 나서 이제 시간 많으니까 건강관리나 하자 하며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동네 공원으로 나가셨어요. 팔굽혀펴기 이십 개 아령 들기, 이십 분 스쿼트 삼십 개를 매일 빠짐없이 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대단하다, 꾸준하다 하며 칭찬도 많이 해주셨고요. 그런데 삼 개월쯤 지나니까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거였어요. 몸은 피곤한데 잠은 안 온다 하셨거든요. 두 번째는 감기에 자주 걸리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에 감기 한 번 안 걸리시던 분이 한 달에 두 번씩 목감기에 걸리셨어요. 세 번째가 제일 충격적이었는데요. 건강검진에서 근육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줄어든 거였어요. 그렇게 열심히 운동했는데 말이죠. 김할아버지가 저에게 물어보셨어요. 선생님, 나이가 들면 아무리 운동해도 소용없는 건가요? 그때 제가 김할아버지께 제안한 건 간단했습니다. 하루 걸러 하루만 하세요. 대신 조금 더 집중해서 하시고요. 김할아버지는 처음에 굉장히 불안해 하셨어요. 그럼 운동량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 게을러지는 거 아닌가? 하시면서요. 하지만 삼 개월 후 결과를 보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근육량이 일 점 일 킬로그램 늘었고 무엇보다 잠도 잘 오고 감기도 안 걸리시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다고 하셨어요. 김할아버지가 그럼 쉬는 날에는 근육이 안 자라는 건가요? 하고 물어보셨는데요. 사실은 정반대예요. 운동하는 날에는 근육이 상처를 입어요. 아주 미세한 상처죠. 그럼 우리 몸이 어? 이걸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시작해요. 이 일은 주로 밤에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쉬는 날이야말로 근육이 자라는 날인 거죠. 세 번째 이야기, 이 할머니의 현명한 방법입니다. 칠십 세 이 할머니는 처음부터 다른 접근을 하셨어요. 매일 다른 부위를 하면 되지 않을까 하시면서요. 월요일에는 다리 운동, 화요일에는 팔 운동, 수요일에는 등과 허리 운동, 목요일에는 또 다리 운동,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하신 거예요. 처음에 저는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요. 육 개월 후 이 할머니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칠십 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꼿꼿하게 서 계시고 이십 킬로그램 쌀포대도 혼자서 척척 나르시는 거예요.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쉬워도 되나 하실 정도였어요. 이 할머니의 비결은 돌려가며 운동하기였습니다. 오늘 다리를 운동시켰으면 내일은 다리를 쉬게 해주고 팔을 운동시키는 거예요. 그럼 다리는 회복하는 동안 팔 근육을 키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육십이 넘으면 무엇보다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세요. 관절이 아픈 경우, 이건 근육통이 아닌 관절 통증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많이 찬 경우, 어지럽거나 메스꺼운 경우, 평소보다 너무 피곤한 경우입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운동 전후에 혈압을 체크해 보세요. 혈당이 높은 분들은 식후 이 시간 후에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하는 팔 운동이나 침대에 누워서 하는 다리 들기 운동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올바른 근력 운동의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같은 근육은 최소 사십팔 시간 쉬게 해주세요. 월요일에 다리 운동을 했다면 수요일에 다시 하는 거예요. 둘째, 강도를 서서히 높이세요. 갑자기 무거운 중량을 들지 마시고 이 주마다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셋째, 운동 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계란, 두부, 생선 등을 운동 후 이 시간 이내에 드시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근육은 잠들어 있는 동안 자랍니다. 최소 일곱 시간은 주무시는 게 좋아요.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매일보다 격일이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회복 시간이 더 필요하거든요. 두 번째, 휴식도 운동의 일부입니다. 근육이 자라는 건 쉬는 시간이에요. 휴식을 죄책감 없이 즐기세요. 세 번째, 개인차를 인정하기입니다. 내 몸의 신호를 듣고 피곤하면 하루 더 쉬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번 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초보자용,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월요일에 의자에 앉아서 팔 운동 십 분, 화요일에는 완전 휴식, 수요일에 제자리에서 다리 운동 십 분, 목요일에는 완전 휴식, 금요일에 간단한 전신 스트레칭 십 분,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중급자용 운동 경험이 있으신 분은 월요일에 하체 운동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화요일에는 휴식 또는 가벼운 산책, 수요일에 상체 운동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목요일에는 휴식 또는 스트레칭, 금요일에 전신 운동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주말에는 완전 휴식을 해보세요. 강도 조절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운동 중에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합니다. 운동 후 삼십 분 정도 지나면 피로가 풀려야 합니다. 다음날 아침에 몸이 무겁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육십이 넘어서 하는 운동은 경쟁이 아닙니다. 마라톤처럼 꾸준히 안전하게 내 몸에 맞게 하는 거예요. 옆집 할머니는 매일 하던데 비교하지 마시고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더 건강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다치지 마세요. 한번 다치면 회복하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운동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해서 따라 하시는데 실제로는 위험한 운동들이 있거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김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